PC통신 오늘의 통짜 소식. 천구백구십 년 칠월 십일 유에파는 천구백팔십오 년 헤이젤 참사로 인해 잉글랜드 축구 클럽에 내렸던 유럽 대회 출전 금지를 오 년 만에 해제했다. 헤이젤 참사는 유러피언컵 결승전 중 리버풀과 유벤투스 팬들 간 충돌로 관중석이 무너지면서 서른아홉 명이 사망한 사건이다. 이로 인해 유에파는 잉글랜드 클럽 전체의 출전 금지를 내렸고 리버풀은 추가로 일 년 더 출전 정지를 받았다. 천구백구십 년부터 잉글랜드 클럽들은 유럽 대회에 복귀했고 리버풀은 구십일에서 구십이 시즌부터 복귀했다. 출전 금지 기간 동안 잉글랜드 축구계는 팬 폭력과 경기장 안전 문제를 개선하며 복귀를 준비했고 이후 잉글랜드 클럽들은 유에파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며 명예를 되찾았다. PC통신 오늘의 통짜 소식. 오늘은 잉글랜드 클럽 출전 금지 해제편이었습니다.